지금 드로잉 작업과 그리고 유화 작업을 같이 하고 있는 김상덕 작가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어떤 개인적인 기준에 그런 좋아하는 것들 있잖아요. 예쁜 거나 귀여운 것들을 좋아할 수도 있고, 전쟁의 화면, 변태 같은 느낌이나 어떤 기형적인 깨름직한 부분들에 대해서 저는 매력을 느끼는데, 이렇게 사람들한테 직접적으로 보여주지 못하는 욕구가 이렇게 점점 배출이 안 되는 거죠. 그런 배출이 안 되는 것들을 지금 형태의 작업으로 이렇게 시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영감은 추락하고 있는 거나 전투 중에 있는 화면들이나 아니면 게임, 기형적이고 깨름직한 어떤 느낌을 주는 그런 요소들에서 영감을 얻고 그것들을 작업으로 이렇게 승화시켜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 이렇게 드로잉북들을 들고 다니면서 아무거나 다 그려요. 보이는 것들 아무거나 뭐 저희 취향들을 연상시키는 요소들을 찾아서 그냥 그것들을 드로잉하고, 그리고 그런 드로잉들을 이후에 캔버스에다가 형태를 조금 변형시키거나 이렇게 작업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하면서도 아, 이것까지 해도 되나? <laughs> 지금 이렇게 하면 선 넘는 거 아닌가 하면서 이렇게 맨날 이렇게 고민하거든요. 뭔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자유롭게 좀 더 과감한 작품들을 앞으로 진행하고 싶어요.